자식에게 자주 해주면 좋은 말 5가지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행운이 찾아옵니다. 첫째, 넌 소중한 사람이야. 자존감은 부모의 한마디에서 자라납니다. 세상이 흔들어도 부모의 말이 자녀를 붙잡아줍니다. 둘째, 괜찮아, 다시 하면 돼. 실패 앞에 좌절하는 순간에 이 말은 용기를 다시 심어줍니다. 넘어졌을 때 일어나는 힘은 사랑받는 기억에서 나옵니다. 셋째, 항상 내 편이야. 누구도 내 편이 아니라고 느낄 때 부모의 말은 등불이 됩니다. 인생의 밤길을 함께 걸어주는 단 한 사람, 부모입니다. 넷째, 내 생각이 궁금해. 자녀의 말에 귀 기울이는 순간 존중이 자라납니다. 존중받은 자녀는 스스로를 존중하게 됩니다. 다섯째, 널 사랑해. 이 말은 결코 진부하지 않습니다.